격투기에서 상대방의 몸을 미는 정도의 몸싸움은 굉장히 자주 벌어지는 상황인데 실제로 감정이 격해져서 발생하는 경우도 있겠으나 보통 흥행몰이를 위해 어그로를 끈다는 목적이 깔려있어 암묵적으로 선수들도 팬들도 어느 정도 이해해주는 부분인데요. 그런데 관심을 끌기 위해 링으로 난입했다가 진심 펀치를 맞는 황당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 사건의 가해자는 파이팅 스타일뿐만 아니라 실제 성격까지 난폭하기로 악명 높은 헥터 롬바드! 약물 적발 이후 전속력으로 추락했으나 맨주먹 복싱에서 이제 제2의 전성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롬바드에게 날벼락을 얻어맞은 이 생소한 인물은 MMA 커리어를 말아먹고 BKFC로 넘어온 로렌조 헌트! 과연 굴욕을 맛본 헌트가 롬바드의 못된 버릇을 고쳐줄 수 있을지 오늘 영상에서 알아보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세계 모든 투기 종목을 사랑하는 저는 차도르입니다.
쿠바와 호주 국가대표 유도 선수 출신이자 2004년부터 MMA를 시작한 롬바드는 한때 비-UFC 선수들 중 최강으로 평가받았습니다. 그가 2011년까지 쌓은 전적은 31승 1무 2패 24피니시. 터질 듯한 근육에서 뿜어내는 살벌한 화력에 절반 이상이 1라운드를 버티지 못했으며 그의 광폭한 스타일은 스탠딩과 그라운드를 가리지 않았죠. 그리하여 엄청난 기대를 받고 UFC로 입성한 롬바드는 후지마르 팔라레스, 네이트 마쿼트, 제이크 쉴즈를 잡아내며 랭킹 6위까지 치고 오르는데요. 우락부룩한 근육질 몸매로 살벌하게 폭행하는 모습은 타고난 신체 능력이 싸움에 어떻게 통용되는지를 보여주는 듯 했습니다. 그러나 롬바드의 UFC 점령기는 여기가 끝이었습니다. 그는 조시 버크만을 잡아냈으나 스테로이드 적발로 경기가 무효 처리되었고 이후 1년 2개월 만에 복귀전에서 커리어 최초로 KO 패배를 경험하게 되죠. 물론 초반 화력에 올인하는 도박적인 스타일 때문이기도 하지만 이상할 정도로 체력이 빠지는 모습은 그동안의 기량이 약물에서 비롯된 게 아닌가 하는 의심이 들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런 상황에서 댄 핸더슨 만난 롬바드는 똑같은 패턴으로 패배하고 심지어 조니 핸드릭스, 시비 달러웨이, 타레스 레이테스의 마지막 승리의 제물이 되면서 약물 적발 이후 180도 바뀌어버린 대표적인 파이터로 굳혀집니다. 결국 6연패라는 초라한 성적을 남긴 채로 2018년 UFC를 떠나게 된 롬바드. 그는 2년간한 휴식기를 가진 뒤 BKFC로 입성하고 42살의 나이가 무색하게 거대한 체격으로 나타납니다.
그리고 운동 능력은 물론 기술까지 좋아진 롬바드는 공격성은 그대로 가져가되 체력 안배와 전략적인 운영까지 추가하면서 UFC 시절보다 향상된 기량을 보여주는데요. 과거처럼 덮어놓고 달려드는 게 아니라 충분히 반응을 체크한 다음 머리 움직임이 수반된 안정적인 루트를 선택하고 손싸움으로 충분히 타이밍을 찾아갑니다. 이렇게 폭발력과 냉철함이 조합된 새로운 스타일을 구축하며 데뷔전을 성공적으로 마감한 롬바드. 다음 경기에서 UFC 출신의 켄달 그로브를 상대한 그는 주먹 한번 뻗지 못할 만큼 살벌한 위압감을 과시하면서 BKFC로 무대를 옮긴 것이 신의 한 수였음을 증명합니다. 그리고 롬바드는 한 개 체중 95kg인 크루저급 타이틀을 들고 UFC 출신의 조 릭스와 싸우게 되는데요. 같은 사우스포를 맞이하여 리드 overhand라는 어려운 기술로 침착하게 풀어가는 롬바드는 신체 조건의 불리함을 스피드로 커버하며 인앤아웃으로 일방적인 이득을 취득, 특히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큰 스윙을 활용하면서 중안부를 노리는 대부분의 선수들과는 전혀 다른 방향을 제시합니다. 거기에 원래부터 강력했던 포켓 싸움과 후속타를 저지하는 클린치로 타이밍을 완벽하게 봉쇄하는 롬바드. 그는 바지를 붙잡고 늘어지는 반칙을 저지르지만 심판의 소극적인 스탑 도중 안구에 펀치를 터뜨리면서 관점에 따라 의견이 갈릴 수 있는 논란의 승리를 거둡니다. 그리하여 BKFC 3전 만에 타이틀을 거머쥔 롬바드는 체급을 낮춰 라이트 헤비급 타이틀전에 도전하는데요. 여기서 그는 BKFC에서 제1의 전성기를 맞이한 무명 파이터 로렌조 헌트를 만납니다. 한편 1982년생으로 2015년부터 MMA 프로를 시작한 로렌조 헌트는 그 누구도 주목하지 않을 암울한 커리어를 보냈습니다. 그가 3년 동안 기록한 전적은 3승 5패 3KO, 패배 중 4번을 submission에 당했으며 특별히 태클 디펜스가 약하다기보다는 끈적끈적한 체력전에서 약점을 드러냈습니다. 어쨌거나 MMA 커리어를 시원하게 말아먹은 그는 2019년부터 맨주먹 복싱에 뛰어들게 되는데요. 여전히 달라붙는 싸움을 싫어하는 태도를 보이지만 최대 장점인 깔끔하게 떨어지는 스윙으로 MMA 시절보다 편안해 보이는 시합을 펼칩니다. 이 와중에도 과도한 헤드워크로 불안한 장면들이 나오긴 했으나 리듬 있고 탄력적인 움직임을 보여준 로렌조. 그는 스탠스 전환에서 앞손 더블로 이어지는 기막힌 KO의 성공, 쓰러진 상대에게 굴욕적인 제스처로 농락하면서 악역 캐릭터까지 구축합니다. 그리하여 MMA 커리어를 뒤로하고 몸에 꼭 맞는 옷을 입은 로렌조는 6승 1패 6KO의 전적으로 헥터 롬바드를 만나게 되는데요. 경기 전 경악스러운 사건이 벌어지고 말았으니 승자 인터뷰를 기다리던 롬바드에게 건들거리며 접근하자 말 한마디를 섞기도 전에 진심 펀치를 날려버리면서 패배한 선수가 롬바드를 말리고 얻어맞은 로렌조가 허우적거리며 방어하는 코믹하고도 과격한 장면이 탄생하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굴욕을 맛본 로렌조가 복수에 성공할 수 있을지 지금부터 두 선수의 뜨거운 경기 바로 보시죠. 리치 191cm로 롬바드보다 11cm가 긴 로렌조가 앞손 싸움을 걸어주며 각먹기를 시도합니다. 앞발을 먹자마자 득달같이 공격하고 반대편으로 이동해서 라이트! 슬립으로 판정됐으나 움직임을 완전히 놓친 만큼 롬바드의 앞날이 험난할 것을 암시합니다. 그리고 로렌조에게 KO를 가져다 줬던 스탠스 전환 라이트가 반복되죠. 공격 이후 즉각적인 ducking으로 후속타를 방어하고 롬바드의 스윙이 점점 커집니다. 그렇게 유효타가 쌓여가자 눈가에 출혈이 발생하면서 가뜩이나 힘든 거리 싸움에 문제가 일어납니다. 이어지는 2라운드 주도권을 잡은 로렌조가 기어를 올립니다. 지금껏 폭발력으로 움츠러들게 만들었던 롬바드였으나 체급을 내렸기 때문인지 스피드 차이가 줄어들고 박스 안으로 가야 되지만 앞손 견제에 시달리면서 체력 투자에 비해 성과를 거두지 못합니다. 이에 안정적인 방법으로 body to를 선택한 로렌조는 원거리 견제와 트랜지션 라이트로 주도권을 지키는데요. 3라운드에 들어서자 롬바드가 승부수를 띄워보지만 하나의 유효타도 가져오지 못하면서 손가락질을 당합니다. 베테랑답게 다양한 루트를 뚫어보는 와중에도 재빨리 탈출하는 로렌조. 자랑하던 리드 훅마저 막혀버리고 레프트도 가드를 지나치지 못합니다. 그러자 고질적인 체력 문제가 시작되는 롬바드. 대치하는 것만으로도 부담으로 작용하고 아무런 소득 없이 4라운드로 넘어갑니다. 눈엣가시 같은 앞손을 걷어내고 싶지만 유리한 각을 선점하는 로렌조. 기습 라이트는 적응해 나가고 있으나 과도한 bodywork로 턴을 잡지 못합니다. 안면이 심하게 망가진 상황에서 근접전마저 버거워집니다. 더 이상 데미지가 누적되면 위험하다는 판단 아래 거칠게 붙어보는 롬바드. 계속되는 전진에 로렌조도 체력 저하가 발생하고 그만큼 자신의 거리가 깨지죠. 낌새를 알아채고 이 악물고 들어가는 롬바드. 더티복싱까지 섞어주며 점수를 만회하고 끝내겠다는 생각으로 풀스윙을 날려보지만 결정타를 마치지 못합니다. 어느덧 마지막 5라운드. 로렌조의 스피드가 느려지면서 중앙을 롬바드가 차지합니다. 어느새 발이 멈춰버린 로렌조, 주도권을 빼앗기자 자꾸만 롬바드의 거리에 노출되고 진검승부 영역으로 넘어가면서 리스크를 떠안게 됩니다. 극단적인 위빙으로 급한 불을 꺼보지만 클린치에서 밀리는 로렌조는 가드 외에는 다른 선택지가 없는데요. 그럼에도 혼신의 집중력을 발휘하면서 피해를 최소화하는 데 성공합니다. 지난 라운드를 생각하면 다운이라도 가져가야 하지만 체력이 심각하게 빠져버린 롬바드. two step 뒷손 훅이 아쉽게 빗나가고 마지막 한 방을 위해 재정비에 들어갑니다. 경기 시간 15초가 남아있는 가운데 남은 체력을 남김없이 부어보는데요. 종료벨이 울릴 때까지 싸운 끝에 모든 라운드가 마감됩니다.
야, 이렇게 경기 성사부터 내용까지 수많은 이야기거리들을 만들어내면서 타이틀전다운 무게감을 보여준 두 선수. 그리고 그 결과 로렌조 헌트의 판정승이 선언되고 공석이던 라이트 헤비급 챔피언에 오릅니다. 그리고 헌트는 롬바드에게 당한 급발진의 기억을 다른 사람들에게 나눠주기 시작하죠. 그는 누구를 만나든 face-off에서 과격한 행동을 남발하고 캐릭터뿐만 아니라 발전된 기량을 보여주면서 BKFC 라이트 헤비급을 자신의 체급으로 굳힙니다. 이후 시비 걸기를 시그니처로 만든 로렌조는 헥터 롬바드가 실패했던 두 체급 챔피언에 도전하는데요. 그는 크루즈급 타이틀전에서 강렬한 다운을 허용하지만 기적처럼 일어나 대역전극에 성공하면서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달린다면 반전이 가능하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한편 로렌조전 패배 이후 BKFC를 나간 롬바드는 4년 만에 MMA 복귀전을 치릅니다. 그는 잘 풀어가던 도중 라이트 카운터에 걸리지만 불행 중 다행으로 반칙 knee kick을 얻어맞는 바람에 무효 경기로 처리되죠. 그리하여 MMA 최근 전적이 6패 2 노 콘테스트가 된 롬바드는 마지막 승리 이후 거의 10년 동안 1승도 올리지 못하는데요. 그럼에도 맨주먹 MMA라는 강수를 둔 롬바드는 1라운드 1분 만에 pounding으로 승리하면서 끔찍했던 슬럼프의 종지부를 찍습니다. 예, 오늘은 헥터 롬바드와 로렌조 헌트의 맨주먹 복싱 대결을 알아봤습니다. 더 이상 떨어질 곳 없는 최악의 슬럼프에서 다른 길을 모색한 롬바드와 아쉬운 커리어에도 불구하고 BKFC 두 체급 타이틀을 거머쥔 로렌조는 불같은 성격과 걸어온 길이 신기할 정도로 비슷한데요. 좋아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고 어떻게든 붙들고 늘어진다면 예상치 못했던 곳에서 기회가 주어진다는 것을 참 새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상 차도르였습니다. 감사합니다.